잃어버린 길을 찾으라. 양떼가 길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목자를 잃어버렸다는 말인데 이는 곧 죽음을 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길 잃은 양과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 길을 찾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복의 은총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를 위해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할 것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하나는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하겠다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이 잃어버린 길을 다시 찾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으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그의 백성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에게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고 결단하고 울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눈으로 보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겠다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다고 결단한 사람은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봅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눈으로 바벨론을 보았을 때 바벨론의 번영과 강성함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보였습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기로 결단하고 실천하면 영원한 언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연합하게 될 것입니다. 즉 바벨론이란 세속적인 밧줄이 끊어지고 잃어버린 길을 찾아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기쁨의 삶을 사는 회복의 은총을 누릴 수 있습니다.